네, 안녕하세요. 조대성 프로입니다. 자, 현재 시장이 참, 아유, 답이 없죠? 음, 너무 재미없는 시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네, 이런 시장 속에서도 우리는 단기적으로 단타를 하면서 수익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다고 내 계좌가 안 좋아서는 안 된다. 그래도 조금씩 챙겨갈 거는 챙겨가자. 이렇게 보이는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 또 힘을, 어, 가, 저 힘을 내시고, 그 다음에 뭐 어려워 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, 어, 숫자 삼 번 보내주시거나 도와주세요 이렇게 보내셔가지고 좀 도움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본격적으로, 어, 오늘의 코인 바로바로 뭐다? 스팀. 스팀코인이요, 스팀코인. 스팀코인이 참 이렇게 이렇게 시세 분출해주고 난 뒤로 이제 또 조용해지고 있는 상황인데, 근데 다시 한 번 더 곧 조만간 또 한 번 빵 튀어오를 준비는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스팀코인 오늘 영상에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스팀코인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지금 제가 항상 뭐 말씀드리지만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보내셔가지고 이렇게 무료로 또 매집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매수가, 매도가, 손절가까지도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 받아가시면 아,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상승을 했구나 라는 거를 한 번 더 아실 수가 있을 것 같다. 예, 나는 안 하더라도, 매집을 안 하더라도 어떤 코인을 하고 있는지, 그 다음 어떤 코인들이 매집되고 있는지 이거 궁금하신 분들도 역시나 어, 요 번호로 숫자 삼 번 주셔가지고 그냥 한번 받아보기만 하세요. 어, 한번 받아보기만. 자, 절대로 저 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건 항상 있죠. 저는 무료 유튜버다. 절대로 유료가 아니다라는 점, 유료 결제 안 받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저는 후원을 받고 있지도 않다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저는 무료 유튜버기 때문에 그냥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제가 그 힘으로 더 열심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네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전반적으로 비트 자체가 역시나 또 깨지는 흐름 만들어지고 있고, 저는 말씀드렸습니다. 삼천사백오십까지는 어, 열려있는 구간이고, 여기가 이제 지지가 받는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눌리더라도 아, 눌렸구나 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, 이렇게 비트가 이때 한 십 퍼센트 이상 깨지고 그 다음 날부터 시작해서 말씀드렸죠. 무조건 삼칠사, 삼사오 요 구간 안에서 그냥 횡보하는 게 거의 다다. 움직임은 없다. 그래서 장이 지루할 거다. 재미도 없을 거고, 그리고 알트들이 많이 움직여봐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alt들 없을 거다라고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이런 장 속에서도 제가 영상으로 찍고 그 다음에 영상 찍은 것뿐만 아니라 어, 그 다음에 무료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어, 또 보내드리고 숫자 삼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한테 보내드렸던 코인들은 그래도 뭐 못 먹어도 한 십 퍼센트씩은 꾸준하게 계속 가져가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짧게 비트가 힘을 못 쓰는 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 잭슨홀에 대한 경계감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십육 케이도 깨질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다라고 보여집니다. 일단은 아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, 그리고 주요 중앙은행 총재들이 어떤 발언을 할지에 따-, 따라서 이제 미 국채 금리가 다시 이렇게 움직여줄지 어떻게 움직여줄지에 대해서 지금 많은 투자자들의 이 투자 심리를 압박하고 있는 실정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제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 같은 경우에는 전주보다도 일단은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 일단 월가 전망 하회를 했죠. 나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나 이 잭슨홀 이 발언에서 과연 어떤 말이 나올지 지금 어 참 예상하기가 참 좀 껄쩍지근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시장에서는 오히려 조금 조용하고 눈치 보는 시장을 결국엔 계속적으로 좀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나 우리한테는 또 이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역시 기대감이나 희망도 일단은 가지고 있는 상태다. 같이 나타나고 있는 상태다. 이렇게 좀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스팀, 스팀 달러가 방금까지 좀 힘을 써가지고 좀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줬다가 다시 또 약세로 전환이 되네요. 이럴 거면 스팀 달러도 지금 보는 것도 또 나빠지지 않다, 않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, 일단 스팀 달러가 먼저 한번 움직여줬기 때문에 스팀도 따라서 조금 움직여줄 움직임이 조금 나올 확률이 높다. 보통 뭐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보통 스팀이 먼저 조금 움직여주고 스팀 달러가 그 다음 움직여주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좀 많았던 것 같은데, 이번에는 스팀 달러가 먼저 움직여줬고 그 다음 좀 스팀이 좀 움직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. 네, 전반적으로 스팀 같은 경우에도 추세 하단선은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계속 단기 추세 하단이 저점 안 깨지고 계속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 하단 깨지기 전까지는 좀 지켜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그 다음에 추세 상단도 이렇게까지 많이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윗꼬리 하나 길게 따라주러 이렇게 추세 상단 한번 부딪히러 갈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짧은 시간 내에 한번 튀어줄 것이냐, 아니면 이런 식으로 단계적 절차를 밟으면서 튀어줄 것이냐. 결과적으로 봤을 때 오늘 새벽도 잭슨홀 미팅으로 인해 가지고 흐름이 바뀔 것이다 라는 점은 좀 존재하기 때문에 어 역시나 요 부분도 마찬가지로 요 부분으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잭슨홀 미팅이든 어떻게 됐든 간에 정확한 매수가, 매도가, 손절가까지 잡아드려 가지고 최대한 안전하게 어, 움직임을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스팀 뿐만 아니라 어, 또 나는 무료 매직코인에도 관심이 있다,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셔가지고 어, 또 이 무료 매직코인까지도 받아가셔서 일석이조의 또 좋은 흐름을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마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 더 부탁드리면서 어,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